야, 이제 가자. 나갈 땐 상쾌한 모습이었는데. 문디, 이제 보자. 아이고, 잘 가네. 아이고, 잘 간다. 간다, 간다, 잘 간다. 빨랑빨랑. 가자. 우리 집 어딜까? 우리 문디 집 잘 찾던데. 가보자, 집 찾는 거. 가자, 절로 가자. 어. 슉슉 가봐. 집 찾으러 가자, 우리 문디. 아유, 우리 집 어딜까? 우리 문디 잘 찾을까? <laughs> 고양이 방울 달았더니 사람들한테 안 짖네. 아이고, 딸랑딸랑. 가자, 가자. 집으로 가자. 우리 문디 집 어디야? 가보자. 잘 찾는 가 보자. 우리 문디 집 찾으러 가요. 근데 밖에 나와서 오줌도 한번 안 놓고 이놈 뺏게 이거. 밖에서 보니까 너무 크다 근데 집에 가서 이렇게 등을 펴시면 나빠. 빨리 가자. 출발. 아유, 우리 집이 어디지? 아유, 문디는 할머니 할아버지 집을 알까? 어딜까? 가자, 가자. 아이고, 잘 걷는다. 아유, 이제 힘들지? 가서 물 먹고 밥 먹자. 가자고. 꿀맛 같은 밥을 먹자고. 운동 후 먹는 물맛. 밥맛을 이제 경험해야지. 가자고. 우리 집 어디야? 아유, 멀다, 그지? 가자. 아유, 힘들어. 아유, 가자. 아유, 운동 많이 했다. 우리 집 어딜까? 아유, 가자. 출발. 가자, 가자. 고양이 방울 효과 있어요. 안 짖어요. 가자, 갑시다. 집 어디지? 우리 집이 어디지? 문디의 집 어딜까? 우리 집 어디야? 문디가 찾아봐.
아침 공기 좋다. 저기 친구가 나오네. 와, 수국 예쁘게 폈네. 노란 장미도 피고. 와, 예쁘다. 저기 노란 장미 수국 너무 예뻐요. 어, 거기야 우리 집? 응. 어이구, 잘 찾네. 아이고, 잘 찾네. 아이고, 잘 찾네. 아이고, 잘 들어간다. 아이고, 잘 찾는다. 다 왔어요.